오늘 아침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표준새번역 성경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구원받은 성도들은 아버지의 은혜에 빚진 사람으로서 육신의 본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몸의 악한 행실을 죽게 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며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빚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지만 육신에 빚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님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자녀는 다시 율법에 얽매이게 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주해 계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상속자이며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때 그 성령님이 우리의 영과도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분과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아멘. 세 번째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그리스도인이 지금 당하는 고난은 장차 누리게 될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며 모든 피조물도 아버지의 자녀들이 영화롭게 되는 그날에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해방되기를 탄식과 고통으로 인내하며 소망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했지만 그것은 자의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굴복하게 하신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곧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된 자유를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함께 해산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추수를 시작하는 첫 열매는 완전한 추수를 보장하는 것처럼 성령님이 오셔서 거듭나는 일이 일어나 구원이 시작된 성도는 몸의 구속을 소망하며 기다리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 그뿐만 아니라 첫 열매로서 성령님을 받은 우리도 자녀로 삼아 주실 것을, 곧 우리 몸을 속량하여 주실 것을 고대하면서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면 참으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완전하시며 영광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 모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몸의 악한 행실을 죽게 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인 안에 내주해 계신 양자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와 찬양으로 경배드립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아버지의 상속자이며 지금 당하는 고난은 장차 누리게 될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오니 소망으로 인내하며 기다리게 하옵소서.
추수를 시작하는 첫 열매가 완전한 추수를 보장하는 것처럼 성령님에 의해 거듭난 성도는 몸도 영화롭게 되는 구속의 날을 바라며 감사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